음악으로 소통하는 30분, DKBS 제작진이 엄선한 추천곡들로 빈틈없이 꽉꽉 채워진 플레이리스트를 만나다 낮투데이. 짧았던 방학 두 달 반이 지나가고 다시 개강을 맞이하는 시간이 됐는데, 방학 동안 못한 게 왜 이리도 많은지. 사실 이번 방학에는 여행을 많이 가보자 했는데 막상 방학이 되니 할 게 많아서 시간도 없고 통장은 텅텅 비어버린 통장이 된 지도 오래고, 그래서 집에서 혼자 다양한 도시들의 노래를 들으며 여행의 기분을 냈던 것 같습니다. 저희 DKBS에는 매주 화요일 낮마다 다 함께 떠나보는 세계여행이라는 방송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은 다만세가 아닌 다 함께 노래 보러 떠나보는 세계여행 곧 이룩하겠습니다. 슝. 첫 곡은 2002년 발매된 콜드플레이의 정규 앨범 A Rush of Blood to the Head의 수록곡 암스테르담입니다. 해당 앨범은 엄청난 명곡들을 남기면서 화려함이 가득한 지금의 음악 시장에서도 굳건한 현대 얼터너티브의 록의 기반이 되었죠. 암스테르담은 네덜란드의 수도로 풍차와 미술관, 꽃, 비, 잔잔함을 담고 있는 도시로 하이네켄의 고장이기도 한데요. 금주가 일상인 피디님은 암스테르담에 가면 꼭 하이네켄 체험관을 방문하고 싶다고 합니다.
남자의 눈동자가 흔들 1초에 11번씩 흔들 흔들 왜 자꾸 나를 스캔하나요? 네 옆에 네 여자가 비틀 비틀
이 곡은 펑키한 클럽 걸 스타일로 앨범 표지도 의상 컨셉도 화려하고 강렬했던 오렌지 카라멜의 방콕시티죠. 실제 방콕은 화려하고 야경이 예쁜 도시로 유명한 만큼 노래를 듣다 보면 방콕의 전경이 떠오르는 것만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저는 도시의 화려함보다 자연 풍경이 많은 여행지를 선호하는데 방콕시티를 듣다 보면 화려한 곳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곤 하죠.
멘트는 필요 없단 눈빛으로 Bangkok City I can't stop. 더 흔들어봐. 나의 남자도 보낼게. Bangkok City I can't stop. 날 흔들어봐. 터치가 널 부르게. 지금 그녀가 점점 더 미쳐간다. 우리 눈빛은 읽혔다. 나의 남자도 점점 더 미쳐간다. 미칠 거면 뜨겁게 tonight. 멈출 거면 지금 stop it. 느낌은 말이 없어. 멜로 따윈 관심 없어. 키스는 눈빛으로. Bangkok City I can't stop. Bangkok City I can't stop. Bangkok City I can't stop. 네 눈동자가 나를 계속 부른다. 쿵쿵 때리는 심장 난 이게 좋아. 너의 사랑이 들린다. 쿵쿵 울리는 music 난 너무 좋아. 이제 너를 녹여봐. Tonight City I can't stop. 나의 남자는 떠난다. Bangkok City I can't stop. 날 흔들어봐. 터치가 널 부른다. Tonight.
12주 연속 빌보드 차트 1위를 지켰던 체인스모커스의 Closer가 담겨있는 앨범의 수록곡인 파리스입니다. 원래 저는 electronic 장르를 좋아하지 않는데 왠지 체인스모커스의 일렉은 너무 끌리는 거 있죠. 파리스를 듣다 보면 저는 반항하는 청춘들이 떠오르는데 혹시 학우분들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그룹명에도 도시의 이름이 들어가는 이 곡은 런던 보이즈의 London Night입니다. 가사에 London Nights와 파티가 반복되고 도입부의 비트 때문인지 몸을 둠칫 둠칫하게 될 만큼 신나는 곡이죠. 1988년에 발매된 팝이지만 old하기보단 고전적인 분위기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마저 듣고 오시죠.
아쉬울 게 난 너무도 많은데 쉬운 일 하나 없는 내 인생길. 내 아버진 주무시려나. 오, 뭐가 두려워 그리 도망을 치느냐. 뭔 말인지 모르겠어. 뭔 말인지 모르겠어. 집으로 갈래요. 돌아보니 뭔가 남은 건 있는데.
이 곡은 2016년 발매된 잔나비의 첫 정규 앨범 몽키호텔의 수록곡 홍콩입니다. 당시 앨범이 발매되었을 때는 한 인터뷰에서 몽키호텔의 시리즈의 시작인 만큼 작업하는 동안에 진짜 원숭이들이냥 역할놀이 하듯 지냈고 그 덕분에 유치 혹은 촌스럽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새로운 표현들을 쏟아낼 수 있었다. 또 그 덕분에 트렌드와는 한 발짝 멀어졌고 잔나비만의 세계는 한 발짝 가까워졌다고 한 만큼 잔나비의 색이 물씬 느껴지는 곡이죠.
집으로 갈래요. Oh yeah. 집으로 갈래요. Yeah, yeah. 집으로 갈래요. 짜자자잔 짜잔 짜잔 짜자자자자자잔 짠 짜자자잔 짜잔 짜잔 짜자자자자잔. 뭔 말인지 모르겠어. 뭔 말인지 모르겠어.
모르겠어.
오늘 선곡한 노래들 중 가장 공감되는 가사를 담고 있는 10cm의 아프리카 청춘이다 입니다. 여러 도시가 예쁘다고 하며 여행 가고 싶다, 도망가고 싶다는 가사가 반복되는 부분이 상당히 인상적이죠. 사실 아프리카는 세계 지리 교과서에서만 보다가 꽃보다 청춘 아프리카 편에서 새로운 모습을 많이 발견하게 됐는데요. TMI지만 당시 꽃청춘을 열심히 보던 저는 여행 버킷리스트에 슬며시 케냐를 추가했답니다.
여행 가고 싶다. 여행 가고 싶어. 언제든 어디든 떠날 수 있어. 도망가고 싶다. 나 도망가고 싶어. 언제든 어디든 떠날 수 있어. 자메이카 진짜 가고 싶다니까. 우즈베키스탄 예쁘다. 사우디아라비아 거기 기름값 얼마야. 브라질의 삼바 신난다. 여행 가고 싶다. 여행 가고 싶어. 언제든 어디든 떠날 수 있어. 도망가고 싶다. 나 도망가고 싶어. 언제든 어디든 떠날 수 있어. 가방 사고 모자 사고 자외선 차단 크림도 사고 캐리어 있고 카메라 있고 별의별 것들이 다 있다고. 젊음도 있고 열정도 있고 꿈도 패기도 다 있다지만 여권이 없고 비자가 없고 돈 없다고. 두 다리 두 팔이 멀쩡하면 뭐하나. 청춘이 뜨거워 타오르면 뭐하나. 국제선 비행기 한번 타보지도 못하고 눈물이 흐르네.
니까 나도 가고 싶다니까.
사실 이 곡을 위해 오늘의 특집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여행을 가고 싶을 때마다 즐겨 들었던 테일러 스위프트의 Welcome to New York입니다. 이 곡을 듣다 보면 왠지 미국 공항에서 도착해서 테일러가 팻말을 들고 반겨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건 저뿐일까요? 오늘은 노래로 떠나보는 세계여행 특집 함께 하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방송을 하면서 이번 겨울에는 꼭꼭 떠나야겠다는 생각이 더욱 더더욱 강해진 것 같습니다. 학우분들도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한번 가고 싶은 나라나 장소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사진이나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대리만족이 되기도 하니 말이죠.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까먹을 뻔했네요. 저희 단국대학교 방송국 DKBS에서 62기 수습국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 부서는 제작부, 기술부, 아나운서부로 지금 흘러나오는 방송을 해보고 싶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Love is open door 처럼 저희 해당관 317호의 문도 언제나 열려 있으니 편하게 방문해주세요. 그럼 오늘 진짜 안녕!